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0장 12절에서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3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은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바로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스라엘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제 임하셔서 그 영광을 나타내 보이시는데, 비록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영광이 풀의 꽃과 같을 뿐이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시다. 이제 임하시는 여호와는 영원하시다. 그가 당신의 백성들을 목자같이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여호와께서 얼마나 광대한 분이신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여호와를 바라보라. 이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이 질문에 이사야는 아무도 없다는 답을 이미 전제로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누구도 이렇게 할 자가 없다라는 명확한 답을 가진 질문을 던지면서 이사야는 이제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하시냐. 15절을 보시면 보라라는 감탄사를 던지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면서 그에게는, 여호와께는 열방이라는 것이 그저 통에 한 방울 물과 같을 뿐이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을 뿐이고 섬들이라는 것은 피어오르는 먼지 같을 뿐이다. 레바논을 다 갖다 놓아도, 그 레바논의 백향목을 다 갖다 놓아도 땔감으로도 부족하고 짐승들은 번제도 부족하다. 하나님 앞에서는, 여호와 앞에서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실 정도로 크고 광대하신 분이시다. 여호와는 크고 광대한 분이시다. 계속해서 18절부터는 이 여호와와 감히 비길 자가 누가 있으랴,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25절에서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으로 이 부분을 강조하죠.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19절 20절을 보시면 우상의 실체라는 것은 장인과 장색이 만들어 금으로 입힌 것, 은으로 입힌 것일 뿐이다. 사람의 손이 만든 것에 불과하다. 그리고 재료를 보면 썩지 않는 나무, 이걸 구해가지고 사람이 손으로 만들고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히 세워준 것에 불과하다. 그런데 감히 어떤 우상을 가지고서 여호와 하나님과 견주려 하느냐. 여호와께서는 21절을 보시면 땅의 기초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그 앞에서는 22절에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을 뿐이다. 그는 23절, 24절을 보시면 귀인들, 아무리 높은 귀인들이고 아무리 높은 사사들, 치리자들, 통치자들이라 할지라도 폐하시고 헛되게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의 입김이 그들을 불어버리시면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을 뿐이다. 그만큼 크시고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어디 이런 분을 우상과 비교한단 말인가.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만상을 지으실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을 하나하나 다 부르시는 이 큰 권세를 가지신 창조자, 만물의 통치자가 여호와시다. 그런데 누구와 감히 비교하느냐. 자, 이와 같은 하나님이신데 포로로 끌려가고 실의에 잠긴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자조 섞인 탄식을 한다는 거예요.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27절에 그렇게 자조 섞인 탄식을 한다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는 이들에게 외칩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않으시고 곤비치 않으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피곤한 자에게는 오히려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 소년이라도 장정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능력이 한이 없고 명철이 한이 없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는 새 힘을 얻게 하신다. 새 힘을 주신다. 그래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비상함 같이 될 것이다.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 이런 새 힘을 주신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죄로 인하여 징계를 받고 맞았어도 낙심하지 말고 이제는 일어나 여호와를 바라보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 삶이 피곤하고 우리의 모든 상황이 우리를 대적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모든 상황을 보시지 않는 것 같고 보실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여호와가 얼마나 크신 분이신가, 얼마나 광대하시고 또 여호와께 지식과 명철이 조금도 모자람이 없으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굽어 살피시면서 무능하고 피곤한 자에게 능력과 힘을 주실 수 있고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바라보리라. 이렇게 용기를 내고 이렇게 새 힘을 얻고 주님으로 인하여 독수리처럼 날아오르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께서 얼마나 크고 광대하신 분이신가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어떤 우상과도 비교할 수 없이 참으로 높고 크신 하나님, 모든 인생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시기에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